역대 SM 아이돌 단체 인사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팀 구호 없어.
저희는 팀 구호가 없어요.
요새는 그런 거 없어요?
네, 요즘에는 MZ여서.
부럽다.
무대 인사 어떻게 해 그러면?
둘, 셋, 안녕하세요, 라이즈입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라이즈입니다.
Be my eye. 안녕하세요.
Be my eye. Be my eye. 안녕하세요, 에스파입니다.
To the world, 여긴 NCT.
To the world, 여긴 NCT.
둘, 셋, Happiness.
Happiness. Happiness. Happiness. 안녕하세요, 레드벨벳입니다.
We are one. 안녕하세요, 엑소 수호입니다.
We are one. We are one. We are one. We are one. 안녕하세요, 엑소입니다.
안녕하세요, 빛나는 샤이니의 키입니다.
안녕하세요, 빛나는 샤이니입니다.
안녕하세요, 소녀시대입니다. 지금은 소녀시대. 안녕하세요, 소녀시대입니다. 지금은 소녀시대.
우리는 슈퍼주니어예요. 우리는 슈퍼주니어예요.
We are T. 안녕하세요, 동방신기의 최강창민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h.o.t 강타입니다. 키워주세요.
키워주세요. 바로 여러분들이 저희를 키운 거예요.
뭐 웃기냐?